안녕 오잉들, HYeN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제 방 룸투어 소개 영상입니다. 제 방은 이미 많은 브이로그에서 보셨을 텐데요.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위에다 놓고 찍은 경우가 많아서 어, 보셨을 텐데 이번에 이렇게 제대로 된 룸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방 상태가 그래도 좀 깔끔하고 괜찮아서 드디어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제 방 룸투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건 제 방문인데요. 이 혜인은 중학교 때 친구가 색종이로 그냥 만들어줬던 거거든요. 만들어주고 여기 심지어 테이프로 붙인 건데 아직까지 이렇게 잘 붙어있습니다. 딱히 떼려고 했던 마음이 없었어가지고 아직까지 이렇게 붙어있고, 이 세월호 노란 리본은 전주 한옥마을에서 배지랑 스티커를 나눠주는 그런 곳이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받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붙여놨어요. 저의 방문을 열면 이제 제 방이 나오는데요. 짜잔! 여기가 바로 제가 생활하는 공간인데요. 그냥 저는 되게 꾸미는 걸 잘 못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한 구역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방에 들어오면 제 시계가 있습니다. 이 시계는 어디서 구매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다이소였나? 다이소였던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완전 예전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 스위치랑 보일러, 그리고 여기는 제 콘센트인데요. 여긴 항상 충전선 있는 콘센트고요. 그리고 여기가 제 바로 옷장입니다. 아, 옷장은 사실 지금 너무 더러워서 지금 옷들이 다 포화 상태거든요. <gasps> 너무 더러워, 너무 더러워. 옷들이 다 포화 상태라서 옷들을 조만간 정리를 해야 돼요. 여기 위에는 잡동사니들. 일단 이거는 뭐냐면 그동안 제가 받았던 편지들 모아놓은 거 상자? 박스이고요. 그리고 이건 예전에 중학교 때 친구한테 편지 선물 받은 거. 냉장고 편지 그때 한창 유행이어서 <laughs> 냉장고 편지 선물 받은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한창 미니어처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 미니어처 작품들이 담겨있는 게 여기 옷장 위 잡동사니들에 있고, 여기는 옷들이고, 그리고 여기는 목도리, 밑에는 가방들입니다. 가방이랑 넥타이랑 그런 거 들어가 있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이 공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이 방에서 많이 앉아있는 곳인데요. 자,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 저에게 가장 중요한 컴퓨터. 이걸로 편집을 하니까 저에게 가장 중요한 컴퓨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프린터기. 여긴 뭐 적혀있는 거냐면 이거는 지금 방학 과제 적혀있는 거고, 이거는 제가 지금 에펙을 배우고 독학을 하고 있어서 중요한 것들 적어놓은 거고요. 이거는 저희 작년 고등학교 학사 일정들인데 이건 이제 떼야 돼요. 이제 떼고 이천이십 년 학사 일정을 새로 붙여야 합니다. 네, 이렇게 책상 위에는 컴퓨터밖에 없어요. 컴퓨터랑 프린터기밖에 없고, 이 서랍들에는 솔직히 그냥 저의 잡동사니들만 가득해서 여긴 뭐가 없고, 이게 왜 있냐면 저희 언니가 넣어놨어요. 저도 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원래 저희 언니 책상이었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완전 밑에는 여기는 카메라 박스나 그런 박스 넣어놓은 것들, 그리고 여기는 카메라 가방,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쫙 문제집이에요. 이거는 이번 수능 특강 문제집 새로 산 거고, 이거는 예전에 있었던 저희 학교 교과서나 문제집들 다 여기다 넣어놨고요. 이 위에 박스는 제가 매니큐어 하는 것도 좋아하니까 매니큐어들로 가득한 박스입니다. 조만간 매니큐어 영상 소개하는 것도 한번 들고 오도록 할게요. 제 매니큐어 박스고, 매니큐어를 따로 어디다 놓을 데가 없어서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박스에다가 넣어놨어요. 그리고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이 책장, 책장입니다. 이 가구는 쿠팡에서 구매를 했었고 제품명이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엄마가 주문을 한 거라서. 이 서랍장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군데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완전 저의 자기애가 가득한 <laughs> 공간입니다. 이 두 개의 그림은 저희 이모가 그려줬고요. 이모가 그려줘서 제 얼굴 이렇게 있고, 이 오잉 플랜카드는 저번에 어떤 한 오잉분께서 선물해주신 건데 여기다 놨고, 그리고 이 HYeN이 플랜카드는 이거는 이분 말고 다른 오잉분께서 선물해주셨던 건데 여기다 놨습니다. 여기는 제 거 명찰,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시계 협찬 받았을 때 같이 만들어주신 팔찌인데요. 여기에 혜인이라고 적혀있어서 따로 착용하지는 않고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라이언 인형은 전주 카카오 프렌즈 샵에서 구매했던 건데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선물 받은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제 사촌동생이 카카오 프렌즈 샵에서 구매를 해서 저한테 선물로 해준 라이언인데 여기다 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루디 페스티벌 때 구독자분한테 받은 팬 아트 여기다 딱 놨고, 이것도 캔들, 이거는 석고방향제, 이거는 오인분한테 받은 인형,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이것도 방향제고요. 수학여행으로 제주도 갔을 때 사왔던 아이입니다. 하고 이거는 혜인으로 된 팔찌. 그래서 이 첫 번째 칸은 아주 그냥 저로만 가득한 <laughs> 그런 공간이고요. 두 번째로는 좀 꾸밀 수 있는 재료들로만 가득한데요. 여기는 이제 인스나 떡메모지나 스티커나 그런 게 가득 들어있고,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 모아놓은 거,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 이모 가게에서 <laughs> 만들었던 건데 이렇게 변하는 거. 이 수납함은 학교에서 저번에 목공 화라고 해서 <laughs> 만들었던 건데, 여기는 제가 그동안 찍은 인생 네컷들. 제가 인생 네컷 찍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인생 네컷들 찍은 거 다 여기 모아놔 있고, 그리고 이거는 사진들이랑 이것도 인생 네컷, 하고 이거는 이미지 사진, 그때 진서랑 같이 찍었던 이미지 사진하고, 이거는 증명사진, 이거는 인증사진, 이거는 부경이가 폴라로이드 갖고 올 때마다 찍었던 폴라로이드 사진들입니다. 어, 이거는 저번에 던킨도너츠에서 한, 한창 이벤트 했을 때 받았던 아이고, 이거는 딱히 그냥 마끈이랑 이런 꾸미는 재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는 이렇게 있고, 세 번째는 좀 전자제품들이 가득한데요. 이거는 선들, 선들 하고 얘는 기가지니. 기가지니 맞나? 언니가 받아왔는데 제 방에 놨어요. 삼촌한테 받은 인형이고요. 카메라 설명서나 그런 설명서들 하고 얘 방수캠, 그리고 여기 다양한 카메라 각종 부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고 얘는 필름 카메라, 그 필름, 하고 얘는 에어팟 케이스고요. 그리고 네 번째에는 책들이 가득 들어있는데요. 하고 이거는 사진들 뽑은 거, 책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이 두 권을 제가 제일 좋아합니다. 이 두 권 진짜 재밌어요. 네 번째 공간은 책으로 가득하고, 다섯 번째 공간은 여기는 이제 문제집이랑 영상 프로그램 설명서 그런 거랑, 여기는 퍼즐이랑 퍼즐이랑 레고가 있거든요. 제가 취미가 퍼즐 만들기랑 레고 만들기라서 <laughs> 퍼즐이랑 레고 박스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테마별로 꾸민 제 서랍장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이미 제가 그 집순이 브이로그에도 나왔던 공간이라서 제 나름대로 꾸며본, 그래도 나름대로 꾸며본 공간인데요. 여기도 자기 애가 가득한 그런 공간입니다. 저의 제 사진들로만 가득한 공간이고, 어디에서 인화를 했냐는 그런 질문이 정말 많았는데요. 저는 찍스에서 인화를 했고요. 정사각형으로 다 인화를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만 이렇게 다 붙여놨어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공간은 바로 제 침대입니다. 이 침대도 가구 정보를 몰라요. 근데 저는 침대에서 잘 안 자요. 거실에서 항상 자기 때문에 이 침대 옆에 공간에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가방들 하고, 제가 퍼즐 맞추는 게 취미라고 했잖아요. 퍼즐 맞춘 것들 액자로 이렇게 해놓은 그런 게 침대 옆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저의 인형들이 아주 아주 가득한데요. 이거는 생일 선물로 받은 인형이고, 이거는 그냥 친구가 선물해줬던 인형이고, 이거는 저희 이모가 직접 만들어준 인형이고요. 저것도 저희 이모가 직접 만들어준 인형이고, 이거는 서울 홍대에 있는 카카오 프렌즈샵에서 구매했던 어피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구독자분한테 선물 받은 인형이에요. 제 침대 위에 항상 이렇게 인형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제 화장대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화장대는 정말 가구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이 화장대는 이마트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여기 위에는 아까 제가 레고 만드는 게 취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레고 <laughs> 만든 두 아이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고, 이 거울이 열리거든요. 이 거울을 열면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첫 번째 공간을 보시면 제 카메라들, 예전에 썼던 카메라, 그리고 필름 카메라, 그리고 카메라 렌즈, 이거는 카메라 삼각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는 첫 번째 칸, 두 번째로는 파우치들, 파우치들로 가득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향기 나는 제품들. 이거는 바디 미스트. 이거 저번에 바디판타지에서 선물 주셔가지고 body mist가 이렇게 있고, 이거는 힐링버드에서 선물 주신 body mist, 이거는 선물 받은 거, 선물 받은, 생일 선물로 받은 body mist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핸드크림, 이것도 선물 받은 빗입니다. 이 빗 정말 좋아요. 정말 좋고 정말 잘 빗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피부에 닿는 아이들. 이거는 마스크팩, 이거는 패드, 이거는 아이미미 쿠션, 그리고 이거 이니스프리 톤업 크림이고요. 시카크림, 그리고 세럼이랑 선크림이랑 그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대 안에는 이렇게 해놨고요. 여기 보여지는 공간에는 자주 쓰는 제품들이랑 그리고 화장지, 그리고 이거 방금 사온 약인데 일단 놓을 곳이 없어서 여기다 놨고, 미니 고데기랑 면봉 하고 큰 고데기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밑으로도 열리거든요. 여기에는 섀도우 제품들, 그리고 블러셔하고 브러쉬 이렇게 놨고, 여기는 마스카라, 그리고 여기는 여기다 놓으면 이게 잘 안 열려서 이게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여기다 놔야 돼요. 하고 여기는 이제 립들, 그리고 이거는 리필용, 하고 이거는 섀도우 팔레트 같은 거, 팔레트들 이렇게 있습니다. 제 화장대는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엄마가 사용하는 공간이라서 여긴 따로 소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의 전체적인 방 모습이고요. 별로 소개할 게 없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방 소개를 해봤는데요. 제 방 소개 재밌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뿅!